토파즈, 스타피스 컴퍼니 소속 전략투자부의 고위 간부이자 모든 공격이 추가 공격으로 이루어져 있는 불속성의 수렵 캐릭터입니다. 그런 만큼 시뮬 컨텐츠에서 환락 운명의 결과 함께했을 때 아주 높은 효율을 보이며 추공 딜러라고 하니 이번에 출시한 서포터인 로빈과 궁합이 아주 좋기도 합니다. 또 추공조합의 메인 파츠인 레이시오는 베포 캐릭터니까 추공팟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번 토파즈 픽업이 굉장히 좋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부터 토파즈 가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설명입니다. 일반 공격, 적자... 그냥 평타입니다. 전투 스킬, 결제 불가? 지정된 단일적을 부채증명 상태에 빠뜨려 적이 받는 추가 공격 피해를 증가시킵니다. 부채증명은 마지막으로 부여된 목표에게만 적용되며 아군 턴이 시작되고 부채증명 상태에 빠진 적이 없다면 토파즈가 임의의 적을 부채증명 상태에 빠뜨립니다. 전투 시작 시에 자동으로 소환되는 저금통, 복순이는 해당 목표에게 토파즈 공격력에 비례하여 추가 공격으로 판정되는 화염속성 피해를 줍니다. 행적 십 레벨 기준 추가 공격의 피해가 오십 퍼센트나 증가하는 강력한 디버프이며 그 자체로도 매우 훌륭하지만 디버프의 부여라는 점에서 레이시오와의 궁합이 정말 좋습니다. 레이시오는 부여된 디버프가 많을수록 추가 공격의 발동 확률이 올라가니까요. 복순이가 가하는 공격의 개수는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라 딜링보다는 디버프의 부여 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필살기, 흑자 전환. 복순이가 폭증 상태에 진입하고 복순이의 피해 비율과 치명타 피해가 증가합니다. 복순이가 폭증 상태에 있을 때 부채증명 상태에 빠진 적이 아군의 평타, 스킬, 필살기로 공격을 받을 시 복순이의 행동 게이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복순이가 두 번 공격한 후 폭증 상태는 해제됩니다. 딜링 능력은 아예 없는 자가버프형 필살기지만 복순이 딜링의 핵심이 되는 효과입니다. 거의 세 배 정도로 늘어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에너지 톤도 백삼십으로 큰 편이라서 가동률을 위해 애축 매듭을 채용해야 하는 거 아닐까 라는 생각을 자연스레 하게 됩니다만, 감안하더라도 공매듭과의 포텐셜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부옵션이 굉장히 잘 붙은 게 아닌 이상은 공매듭이 정배입니다. 특성, 피그마켓? 전투가 시작되면 속도 팔십 포인트의 복순이를 소환하고 이 친구가 행동 시에는 추가 공격을 발동합니다. 부채증명 상태의 적이 복순이 자신을 제외한 아군의 추가 공격을 받으면 복순이의 행동 게이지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속도는 팔십으로 굉장히 느리고 속도 버프도 무의미하기에 복순이가 행동하길 기다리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그래서 아군의 추가 공격이나 필살기의 효과로 복순이의 행동 게이지를 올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토파즈는 보통 추공 파티 외에는 잘 사용되지 않죠. 비술, 공적 지원금. 토파즈가 필드에 있으면 자동으로 복순이를 소환하고 일정 범위 내에 일반 전리품과 저금통을 자동으로 탐색합니다. 비술을 발동하면 다음 전투에서 복순이가 첫 공격 발동 후 토파즈가 에너지를 육십 포인트 회복합니다. 비술을 발동하고 맵에서 적과 전투하여 승리하면 신용포인트 획득 단계에서 추가로 소량의 신용포인트를 획득하고 신용포인트는 하루에 최대 만 포인트까지 획득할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시뮬레이션 우주에서 승리하면 추가로 소량의 우주 조각과 함께 낮은 확률로 랜덤 기물을 한 개 획득합니다. 눈여겨볼 만한 건 역시 전투 시의 효과겠죠. 복순이의 첫 공격 후 육십 포인트의 에너지 회복, 첫 필살기를 빠르게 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끝! 추가 능력 당자대어를 개방하면 토파즈의 평타가 추가 공격으로 간주됩니다. 스킬은 딱히 강력한 공격 개수를 가지고 있지도 않으니까 부채증명 디버프의 부여가 끝났다면 고작 추가 공격 판정을 위해서 매번 스킬을 사용하는 건 효율이 너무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추가 능력으로 평타의 추공 판정을 주고 토파즈가 평타 위주의 운용이 가능하게끔 해주는 겁니다. 추가 능력 금융불안을 개방하면 화염속성 약점을 보유한 적에게 가하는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심플하죠? 본래도 딜러는 약점 속성을 카운터 쳐야 제 성능이 나오는 법이지만 이 효과로 그게 심화되겠군요. 토파즈는 지속적인 초공으로 강인도 감소마저 야무지기 때문에 더욱이 불약점을 지닌 상대에게 강력한 모습을 보입니다. 추가 능력 기술적 조정을 개방하면 복순이가 폭증 상태일 때 적에게 공격을 발동하여 에너지를 추가로 십 포인트 회복할 수 있습니다. 추가 능력의 개방으로 평타 위주의 운용이 가능해졌지만 토파즈의 에너지통은 꽤 큰 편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스킬을 사용하는 것과 비교하면 평타의 에너지 수급이 좀 부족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이렇게 추가 효과로 그런 부분을 보완해주는 겁니다. 승급과 행적입니다. 승급 재료는 과열된 강철 칼날, 처리대 훈장입니다. 행적 순서는 스킬, 필살기, 특성순이 추천됩니다. 스킬로 부여하는 바피증 디버프가 굉장히 큰 수치로 들어가니 우선도가 가장 높고 또 필살기의 딜증 또한 무시할 수 없는 지분을 가지고 있기에 이러한 순서가 되었습니다. 평타를 꽤 자주 사용할 테니 어느 정도는 레벨을 올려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행적 재료는 무한한 가짜의 여한, 별쫓는 화살, 처리대 훈장입니다. 광추입니다. 고민, 그리고 행복. 치명타 확률과 추가 공격 피해를 제공하고 가하는 치명타 피해 증가 디버프를 부여할 수 있는 토파즈의 전용 광추입니다. 꽤 훌륭한 성능이기는 하지만 일돌이 워낙 파티 디피에스에 큰 영향을 주다 보니 정강을 뽑는 것보다는 먼저 돌파를 하는 것이 추천되긴 합니다. 별바다 순항. 전용 광추에 비할 바는 아니겠지만 꽤 괜찮습니다. 무엇보다 헤르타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풀중첩이 공짜라는 게 무소과 금액에 아주 매력적인 친구죠. 말고는 영경의 전용 광추인 깊게 든 단잠 정도가 있겠습니다. 사성 광추도 보겠습니다. 농검. 중첩이 높아질수록 전용 광추에 가까운 포텐셜을 냅니다. 다단 히트로 이루어진 복순이의 공격과 궁합이 매우 좋고 풀중첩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의 높은 피해 증가를 제공받을 수 있으니까요. 최후의 승자도 상당히 괜찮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공격력과 치명타 피해 증가를 제공받을 수 있으며 별바다 순환과 비슷하게 망각의 정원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어 역시나 공짜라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말고는 공격력과 조건부 취약을 제공하는 침묵만이 치명타 확률과 버프 효과 해제를 제공하는 또다시 저승으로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유물입니다. 재와 뼈마저 불사르는 대공. 완전히 추공 캐릭터만을 위해 설계된 유물로 모든 공격이 추가 공격으로 이루어진 토파즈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전용 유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들 조합을 보유하고 있다면 같이 파밍되는 죄수가 참으로 쓸만하고 아니더라도 이 세트 효과가 공격력인 죄수는 파밍해두면 여러모로 쓸모가 많으니 파밍 효율도 훌륭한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아니면 아예 대공과 죄수, 화장의 이 세트 조합을 꾸려도 괜찮습니다. 지금은 대공 사 세트라는 종결 조합이 있기 때문에 이 세트 조합으로 끝내는 유저는 드물긴 하지만 거쳐가거나 가성비의 용도로는 나쁘지 않으니까요. 추공조합은 레이시오 때문인지 원래 그런 성향인 건지 디버프로 떡칠하는 파티가 되는 경우가 많아서 선구자를 채용해도 괜찮은 효율이 나옵니다. 아케론을 보유하고 있는 유저라면 같이 파밍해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장신구는 치명타 확률을 제공하면서 추가 공격 피해가 증가하는 살소토가 보편적입니다. 그 외에는 정거장이나 이즈모 정도가 있을 것 같습니다. 치확 갑옷의 공포 신발, 화소피 구체의 공포 매듭이 보편적입니다. 광추나 부옵션으로 치확을 많이 확보하셨다면 치피 갑옷으로 교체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옵션은 치명타 옵션과 공포를 위주로 챙겨주시고 레이시오와 조합하는 경우엔 속도를 그보다 빠르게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삼십사를 넘는 게 좋기는 한데 속도 신발 없이는 살짝 힘든 수치니까요. 해서 권장 스펙은 치확 칠십에 치피 백사십입니다. 속도는 일단 백삼십사라고 해두었지만 레이시오보다 빠르기만 하면 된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성혼입니다. 일 돌 미래시장. 부채증명 상태에 빠진 적이 추가 공격을 받을 시 강제집행 상태에 빠지며 이는 단일 공격 내에 한 번만 적용됩니다. 강제집행은 적이 받는 추가 공격의 치명타 피해를 이십오 퍼센트 증가시키고 최대 중첩수는 이 스택입니다. 토파즈 평타에 이은 복순이의 추가 공격으로 오십 퍼센트의 치명타 피해 증가 디버프를 부여합니다. 효과가 터지고 사라지는 형태이지만 추가 공격으로 소모하고 동시에 추가 공격으로 다시 쌓는 형태라 무한 유지가 가능하죠. 디버프 형태인 만큼 본인뿐만 아니라 파티 전체 디피에스에 크게 기여하는 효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돌 우호적 인수. 복순이 자신이 행동하여 공격을 발동하면 토파즈는 오 포인트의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고작 오 포인트로 누구 코에 붙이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레이시오, 어벤츄린 같이 추공 캐릭터를 같이 붙이면서 추공을 얼마나 많이 돌리냐에 따라서 이 효과의 가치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한 로빈도 파티원 전체의 재행동을 제공하기에 예전보다 훨씬 효과의 활용도가 올랐다고 생각합니다. 사 돌 신속처리. 복순이 턴이 시작될 때마다 토파즈의 행동 게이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성능은 둘째치고 꽤 재밌는 메커니즘이긴 합니다. 패시브를 통해 토파즈의 평타로 복순이의 행동 게이지가 증가하고 복순이의 추가 공격을 통해 다시 토파즈의 행동 게이지가 증가하는 굉장히 재밌지 않습니까? 다만 사 돌 자체로는 큰 임팩트가 없다 보니 육 돌로 가기 위한 발판 정도로 인식되는 모양입니다. 육 돌 인센티브 제도. 복순이가 폭증 상태일 때 공격 횟수가 일 회 증가하고 공격 시 화염속성 저항 관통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폭증 상태는 필살기를 사용했을 때 강화된 상태를 말합니다. 두 번이었던 횟수가 세 번으로 적용되고 속성 저항 관통이 추가되면서 딜링이 매우 강력해지게 됩니다. 이 돌로 필살기 회전율이 올라가고 사 돌로 추공 가동률이 올라간 상태라 성운끼리 좋은 시너지가 발생하기도 하고 말입니다. 추천 파티입니다. 일단 새로이 떠오르는 최고점 파티로 한번 보겠습니다. 토파즈와 어벤츄린이 부여하는 디버프가 레이시오의 추가 공격 확률을 높여주는 동시에 어벤츄린 레이시오 또한 추가 공격으로 복순이의 턴을 당겨옵니다. 로빈 같은 경우에는 추공이랑 궁합이 좋은 걸로 유명하고요. 자세한 내용은 로빈 가이드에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경원도 토파즈랑 궁합이 그리 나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경원의 주요 딜링인 신군도 추가 공격 판정으로 들어가고 토파즈는 추가 공격에 한해서 오십 퍼센트의 높은 피증을 적한테 부여할 수 있는 친구니까요. 다만 신군이 그렇게 자주 발동되는 공격이 아니다 보니 복순이의 행동은 일반적인 추공팝보다 훨씬 적어질 겁니다. 그리고 클라라가 있겠습니다.
아까부터 계속 네 번째 자리 캐릭터가 바뀌는데 토파즈와의 궁합 자체는 어벤츄린이 제일 좋다는 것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클라라도 주요 딜링이 전부 추가 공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토파즈와 시너지가 참 좋은데 언제나 문제가 되는 건 수동적일 수밖에 없는 반격 메커니즘입니다. 상대가 클라라를 공격하지 않으면 필살기 스택이 없는 이상 추가 공격이 발동되지 않고 이는 곧 토파즈 조합에 있어서 파티 전체의 디피에스 하락으로 이어지는 거니까요. 그래도 육성만 잘 되어 있다면 상시 캐릭터치고 매우 훌륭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토파즈 가이드였습니다. 부족하거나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